아, 네. 어, 네. 빌리 수현입니다.
<laughs>
어, 맨 처음에 어, 홍보대사가 된다고 했을 때 멤버들한테 나 BIAF 홍보대사 됐대 라고 말할 정도로 너무 설레고 기뻤고 어, 정말 어, 앞선 홍보대사 됐던 선배님들과 제가 이어서 이 자리에 설 만큼 제가 정말 열심히 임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네네. 음.
앞으로도 그 각오를 이어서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사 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BIAF 이공이이 홍보대사 빌리 수현님을 소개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앞쪽에 카메라 잠시 봐주시고요. 어, 고맙습니다. 자, 저희는 이 홍보대사로서 임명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채환 조직위원장님 앞쪽에 서주시고요. 자, 홍보대사로서 올해 또 열심히 함께해 주실 텐데요. 자, 크리스탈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달해 주시고요. 두 분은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홍보대사 임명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수현, 귀하를 BIAF 이공이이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조직위원장 서채환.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귀여운 마스코트죠. 뿌부 인형 역시 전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멋진 활동과 함께 BIAF 이공이이 널리 알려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네, 활짝 웃는 미소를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뵈니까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시선을 살짝 왼쪽으로 돌리셔서 왼쪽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마 누구보다도 또 기대감을 갖고 함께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셔서 오른쪽 카메라도 보고 환한 미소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조직위원장님께서는 다시 앉아 계셨던 자리로 잠시 이동해 주시고요. 우리 홍보대사님의 단독 사진 촬영 잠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봐주시고요. 네, BIAF 이공이이의 새로운 얼굴입니다. 홍보대사 빌리 수현님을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역시 살짝 틀어주시고요. 자, <laughs> 네, 오른쪽으로 살짝, 살짝 봐주시고요. 자, 배너도 역시 함께 지금 올려주시죠. 자, 뒤쪽에 있는 기자회견 배너를 올려주시고요. 같이.
자, 단상 위로 살짝 올라가셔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면 봐주시고요. 자, 멋진 사진을 위해서 조금만 더 가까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멋진 사진을 위해서 자, 포즈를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빌리 수현님에 대한 뜨거운 관심 역시 감사드립니다. 자, 앞쪽 봐주시고요. 왼쪽도 살짝 봐주시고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이렇게 사진 촬영을 마무리하면서 저희는 이어서 다음 순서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현님께서는 안내에 따라서 잠시만 자리해 주시고요. 네, 인사 부탁을 드리고요. 단상 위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조금 전에 따끈따끈하게 홍보대사 크리스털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아마 그 누구보다 오늘 많은 또 기대를 안고 함께하고 계실 것 같은데 우리 홍보대사 수현님 먼저 기분이 어떠실지 소감 한 말씀 부탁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빌리의 수현입니다. <laughs> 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그래서 홍보대사 제가 맨 처음에 선정 소식을 듣고 일단 우선 너무너무 기뻤고 너무 설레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일단 비아프 역대 홍보대사 중에 제가 웹드라마 에이틴도 같이 했던 배우분들 그리고 존경하는 아이돌 선배님들도 많이 계셨는데 그 뒤를 이어서 제가 제이 회, 제이십사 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홍보대사가 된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애니메이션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최근에 포켓몬빵 다들 아시죠? <laughs> 네, 그래서 포켓몬빵이랑 디지몬빵이 출시가 돼서 많이 화제가 된 걸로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애니메이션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보고 자랐는데 또 그리고 거기에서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온 캐릭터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좋아했는데 그리고 또 저희의 팬분들이 그 중에 고라파덕이라고 아시나요? 노란 캐릭터인데 네, 그 고라파덕을 저를 많이 닮았다고 해주시더라고요.
어, 알죠, 알죠. 네네네.
그래서 특별히 애정이 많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어, 만약에 그런 정말 좋은 기회가 온다면 일단 그 기회만으로도 일단 너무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다면 꼬마 니콜라의 어린 꼬마의 목소리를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개막작이기도 하니 꼬마 니콜라의 어린 니콜라. 아, <laughs> 네.
네.
아, 너무나 또 상큼하고 귀여운 니콜라가 탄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빌리 멤버들의 아무래도 어렸을 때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을 너무 재밌게 봐서, 근데 저희 지브리 애니메이터 분들이 참여를 한 사슴의 왕을 너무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군요. 우리 빌리 멤버들 역시 BIAF 이공이이와 함께 또 멋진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BIAF 이공이이 개막작은 꼬마 니콜라입니다. 꼬마 니콜라는 르네 고시니의 글과 장 자크 상페의 삽화로 잘 알려진 같은 제목의 그림책의 극장판으로 완성한 첫 번째 애니메이션입니다.